벤츠 ML 미국 버전 차량의 하이파이 키트를 개조한 후 AUX를 이용하여 하이파이 사운드의 음질 전용 블루투스, 그리고 블랙박스 중 최고급 제품인 아이나비 QXD 950 뷰 제품을 장착하는 컨셉입니다. 이 차량의 경우 AUX가 없기 때문에 AUX를 하이파이 키트를 개조하여 장착하는 컨셉으로서 음질은 2016년식으로 판매되고 있는 ML 스피커를 사용하는 것보다 훨씬 더 고음질로 음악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. 물론 CD보다 음질이 좋습니다. 그리고 QXD 950 뷰는 현재 판매되고 있는 제품 중 최고의 제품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물론 앞뒤 모두 Full HD, Full HD 제품입니다. 그러면 모든 장착 후 다시 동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하이파이 앤 커스텀자 오토사운드 20이었습니다. 미국 버전 ML350 차량의 하이파이 사운드 음질 전용 블루투스, 그리고 최고급 블랙박스 장착 동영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